손도 지금 보면 저쪽 한번 보고 서볼게. 전혀 공을 컨택이 안 나오게 지금 셋업이 돼 있어.
이렇게요.
이건 나올 수가 없어.
그러니까 이렇게 바뀐 이유가요. 겨울에 그러니까 계속 이렇게 밑에를 이렇게 쳐서 띄우는 거를 했었거든요. 근데 그러니까 겨울에 장비가 없으니까 못 띄워서 똑바로 세워서 퍼팅하는 것처럼 과녁을 맞추려니까 이거를 딱 이렇게 힘을 세워갖고 세워놔서 이렇게,
그건 그냥 그때만 해야지 왜 평상시 때 뭐하러 그렇게.
아, 그거를 잘,
그럼 그건 그때만 해야지.
예,
이렇게 있어야지.
이렇게요.
왜 이렇게 있어? 이렇게 있고 체중 이렇게 있고 해야지.
왼쪽 지금
백.
네,
손 위치도 좀 여기 오고 왼쪽으로.
가운데,
백.
네, 다운
다운. 그럼 이렇게 모양 나오잖아. 그래 놓고서는 이렇게 놓고서는 자꾸 손으로만 하잖아.
만들어서,
그럼 안 되니까 그렇게 하는 거야.
아,
몸이 그렇게 안 가지니까. 이렇게 있고, 백, 턴, 턴.
네,
이러면 됐잖아. 그렇지. 이렇게 돼야 된다고. 너무 아까 막 이러잖아.
네, 네, 다운.
응. 응. 오케이. 좋아. 오케이. 쳐봐. 오케이. 그러니까 이렇게 되면 안 돼.
안 돼요. 너무 너무.
이거는 되게 안 좋은 거야.
네. 그러니까 이거 볼을 이렇게 해갖고 하려고.
그러니까 오히려 이런 느낌으로 가야지. 이렇게 되면 안 돼.
진짜 푸듯이
띄우는 거는 이렇게 할 때 이렇게 해.
해요. 아,
플랍샷이나 이런 거는 이렇게 한다고. 근데 지금 그냥 어프로치를 굳이 52도를 갖다 그렇게 띄울 거가 뭐하러 52도를 쳐.
52도를 써.
딴 걸 써야지.
60도를 쓰지.
그럼. 약간 느낌이 이렇게 가는 게 좋아.
네. 아, 한순간 안 바뀌네. 나도 모르게 몸이 그냥.
좋아. 그 정도면 스탠스도 조금 더 벌리는 것도 좋아. 그 정도 거리를 보낼 거면 너무 좁을 필요는 없어. 그렇지. 오케이.
웨지 자체에서는 나중에 이렇게 하지 마요. 웨지는 끝에 지금 90, 이게 52면 60도 정도, 60거리를 보내거든요. 그러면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거든요. 이거 하지 마요.
뭐 그렇게 할 때도 있고 안 할 때도 있고 그래, 사실.
아, 그래요?
웨지는
그러니까 웨지 이상은 릴리즈를
굳이 손을 막 돌릴 필요는 없어. 그냥 60 가잖아. 60 지금 더 가는 거야. 바람 지금 엄청 센 거야.
70 정도.
70 이상 가는 거야, 지금. 그 정도면. 바람도 좀 약간 슬라이스 바람도 있고.
터치했다.
지금 맞았지?
예, 맞았는데, 맞으니까 저는 아까 이런 갔는데 이쪽으로 오던데.
그건 이렇게 들어오니까.
아니, 여기서 이렇게 와서 이렇게 가니까 맞은 거잖아요.
응. 응.
그러면 여기에서 이렇게 더 휘어야 되는 거예요, 이렇게?
와야지. 이렇게 들어와서 이렇게 가야지. 그러니까 지금 이걸 안 맞게 다니려니까 오히려 자꾸 더 우측으로 가는 경향이 생기지.
예, 예.
이렇게 가야지.
아, 나중에 손을 좀 잡아줘야 되니까.
그럼 돼야지. 그러니까 대부분 이렇게 일반적으로 엎어치는 게 슬라이스가 나는 사람들이 주로 그렇게 치잖아.
맞아요.
이쪽으로 가지 말라고.
네.
근데 사실은 얘가 그러면은 맞게 들어오는 게지.
그렇죠.
응. 그런 상황인데 스윙이 이게 안 맞게 들어오면 다 우측으로 가겠지. 얘가 안 바뀌어주면, 얘가 안 바뀌어주면.
거기서 있습니다.
이렇게 오는데 이렇게 되는데 우측으로 가는데, 그러니까 자꾸 이렇게 오는 거거든 내가.
예.
그러니까 이렇게 오면서도 클럽은 이렇게 돼야지.
해줘야 된다.
그럼 스퀘어가 돼야지. 여기서 안에서 와도 이렇게 맞아야지.
그렇죠.
안에서 오는데 이렇게 맞아?
맞아요.
그러면 안 되는 거지.
안 되죠. 아, 되게 중요하다.
그건 다 우측이지.
그러니까 드로우를 못하는 사람의 처방이,
이렇게 해야 드로우도 칠 수 있는 거야.
그죠.
지금 좋다.
인위적으로 마지막에 확 돌렸거든요.
그러니까 돌리면 안 되고 손등이 이렇게 돼야 돼. 땅을 봐야 돼. 느낌에. 이렇게, 이렇게.
마지막에요?
이게 아니라. 이건 돌리는 게 아니야. 꺾인 거지.
아,
이런 느낌.
와. 야, 이거 진짜 중요하다. 왜냐면은 사람들이 계속 하다 보면 그냥 거기에 그냥 익숙해져가지고 그냥 그대로 가버리니까
그건 내가 이러고선 돌리는 줄 알아. 그건 돌리는 게 아니야. 꺾이는 거야.
꺾이는 거야.
그게 되게 안 좋은 동작이야.
의도적으로 <laughs> 안 들어가려고 하니까.
하는 거야. 이 손등이 이렇게 돼야 돼. 이렇게 맞아야 돼. 이거 얘기 많이 했던 부분이야.
맞아요. 했었어요.
이 다 이렇게 되잖아.
아,
이렇게 맞아야 돼. 이렇게. 손등이.
진짜 이게
클럽 페이스 의식하지 말고 그냥 한번 이렇게 쳐봐. 이렇게.
이렇게 알겠습니다.
안으로 오고. 가잖아, 똑바로. 안 꺾어도. 스톱. 스톱. 그렇지. 더 돼야 돼. 그렇지. 아주 좋아요.